할렐루야. 네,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고린도후서 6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1절부터 13절 매우 짧습니다. 그런데 우리 항상 하듯이 성경 읽고 덮지 마시고 핸드폰으로 말씀을 보시더라도 화면을 끄지 마시고 계속 말씀을 같이 볼 거니까요. 6장 11절부터 13절까지 짧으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아멘. 우리 양옆에 앉은 우리 청년들에게 인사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기특하다. 근데 언니 오빠들 뭐 누나 형들 있는데 진짜 기특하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기특하세요. <laughs> 기특하다. 아니, 왜냐면 아니 스스로 기특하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왜냐면 이럴 때 예배 빠지기 진짜 쉽잖아요. 연휴가 딱 껴있어 주일에. 놀러 가기가 너무 좋은 거야 10일을. 금요일날 혹시 회사 다니는 분들 중에 금요일날 연차 쓰는 사람 10날. 그러니까 봐봐요. 이 청년 엉아들은 벌써 10일날 연차를 써가지고 엊그제 금요일부터 내일이 쫙 쉬는 거야 그냥. 형락 형제랑 <laughs> 영대 형제는 되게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푹 쉬시고. 네. 왜 기특하다 했냐면 이렇게 진짜 교회 빠질 수도 있잖아요. 어디 가는 줄 알아. 우린 잘 모른다고 말 안 하면. 아, 시골 갔나 보다. 가족끼리 어디 갔나 보다. 게다가 날도 좋았으면 차라리 좋았을 텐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아까 좀 걱정되더라고. 우리 청년들이 연휴라 예배 오기도 힘들 텐데 비까지 이렇게 살벌하게 내린다고? 정말 안 오기 좋은 환경이 있네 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예배 나오신 여러분 <laughs> 기특합니다. 예, 기특하고 평소랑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별로 안 빠진 것 같고. 예. 그래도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 같이 나누고 이제 각 가정으로 뭐 어디로 다 이제 이동하고 할 텐데 건강하게 다치지 말고 즐거운 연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자, 우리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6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이고 마음의 넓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눌 건데요. 11절 먼저 보니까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누가 한 말이냐면 사도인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지금 서신을 쓴 거잖아요. 근데 11절에 너희를 향해 우리의 입이, 우리라는 것은 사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다. 이 말 왜 했을까요?
마치 저나 목사님들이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이 넓어지고 입도 열리고 했습니다. 생색내려고 하는 말일까요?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말씀도 열심히 전하고 마음도 활짝 열려서 여러분이 무엇을 가지고 와도 다 오케이고, 생색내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이 말이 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 말을 왜 했는가를 먼저 알아봐야 되는데, 우리가 6장 11절부터 읽었잖아요. 당연히 1절부터 다시 한번 볼 건데, 보기 전에 이 당시에 사도 바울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근데 대본의 말씀만 읽어도 이제는 딱 알아보는 정도의 수준이 되면 참 좋겠어요. 사도 바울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어요? 고린도 교회 이 상황들이 거짓 사도들이 미혹하는 거예요, 교인들을. 야, 저 사도들 잘 봐. 쟤네 되게 의로운 척하지만 되게 불의한 사람들이야. 너네 거 막 너네가 성도들이 내는 헌금들 막 착취하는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 앞과 뒤가 다른 사람이야. 야, 예수 믿는다면서 사도라면서 저렇게 몸이 연약하면 되겠니? 별거 없던데? 이렇게 막 사도직을 의심하게 만들고 별건 아닌 것 같게 만들고 사도들이 되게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인 것처럼 만들고 또 불의한 사람처럼 만드는 그런 사도들이 그 교회에서 거기서 사역하기에 목회하기에 되게 어려운 환경들을 막 거짓 사도들이 막 만들었단 말이에요. 고린도 교인들을 막 미혹하면서. 그러니까 되게 어려웠겠죠. 사도들의 상황이 매우 어려웠겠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 그래서 사도권을 막 의심하게 하고 거짓말을 막 퍼뜨리고 해서 오히려 이제 이 성도들이 사도인 바울을 막 미워하고 복음을 경계하고 막 의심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좀 뒤로 넘어가 보면, 본문 뒤로 넘어가면 7장 2절에 사도 바울이 성도들한테 뭐라고 해명 겸 막 그 자기의 그런 마음을 호소하는데 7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자, 자막 안 나와요. 말씀 잘 보세요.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그러니까 거짓 사도들이 진짜 그 고린도교회 사도들을 향해서 어떻게 음해했는지 알겠죠. 쟤네들은 불의한 자, 쟤네들은 돈을 착취하는 사람들, 해롭게 하는 사람들, 불의한 사람들, 이렇게 음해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여러분 마음으로 우리를 좀 영접하십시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런 계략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는 누구의 것을 빼앗은 일도 없고 해를 끼치지도 않고 불의를 행한 일도 없습니다라고 해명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특히 고린도 교회를 너무나 너무나 각별하게 사랑했어요. 왜냐하면 본인이 그 고린도 교회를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설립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애정이 깊겠어요? 거기에 예배하려고 모인 고린도 교인들이 얼마나 사랑스러웠겠어요?
그러니까 막 해명을 하고 호소를 하면서 여러분 그 거짓 사도들의 미혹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 계략에 빠지지 마십시오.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사도 바울 어떤 사람일까요? 되게 훌륭한 사람이지만 또 그 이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그 사역이 엄청난 고초와 고난으로 가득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계속 고난만 당해요. 그 어려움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그가 예수를 핍박하던 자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서 예수를 막 전하는 일에 온 힘을 다 쓰는데 그 삶 가운데, 그 사역 가운데 엄청난 고초와 고난들이 계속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서도 사역을 열심히 하는데 거짓 사도들이 막 공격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막 휘청휘청 하니까 이 사도인 바울이 얼마나 애가 탔겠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이 본문 6장에 담겨 있는데 1절, 아니 3절부터 볼까요? 우리 3절. 고린도후서 6장 3절입니다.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뭐라 그래요? 이 직분이, 사도라는 직분이 비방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했대요. 여러분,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했고 무엇에든지 거리끼지 않게 했다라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스스로의 행실과 언행을 엄청나게 조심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 왜? 3절에서 말씀하듯이 사도권이, 이 직분이 비방받지 않게 하려고. 또 하나, 혹여나 내가 사도로서 내가 하는 언행이 이 복음을 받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방해가 되지는 않을까 싶어서 자신의 말과 행동을 무척이나 조심했다라는 거예요. 복음에 위배되거나 복음과 상관없는 말을 하지 않도록, 그런 행동하지 않도록 아무 것에나 무엇에든지 거리끼지 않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했다는 거예요. 이어서 가볼까요? 4절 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이것만 들어도 알 수 있죠. 사도 바울의 사역이 얼마나 힘들었는가. 자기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했대요. 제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겠습니다. 스스로 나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을 얻었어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고 영광을 받고 그랬을까요? 아니요. 사도 바울 지금 뭐라고 하죠? 많이 견디는 것, 환난, 궁핍, 고난, 매맞음, 갇힘, 난동, 수고로움, 자지 못함, 먹지 못함을 겪었어요. 왜 굳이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겠습니다라고 자천해서는 스스로 이런 고통을 겪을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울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도로서 일꾼으로서 눈앞에 고난이 너무 괴로워요. 너무 어렵지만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스스로 구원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여기 1절에도 고백하지만 구원을 헛되이 받지 않는 사람, 헛되이 여기지 않는 자로서 지금은 내 눈앞에 있는 현실은 엄청나게 고통스럽지만 장차 미래에 우리에게 주어질 영광에 비하면 지금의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백성들, 아니 이 성도들에게 전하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힘들지만, 이렇게 고통스럽고 고난의 연속이지만 지금 눈앞에 이 현실은 우리가 나중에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을 헛되이 여기지 않고 살아가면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 갈 때 거기서 얻어질 영광에 비하면 지금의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것을 계속 이야기하지 않았겠냐고요. 구원에 대해서. 그런데 거짓 사도들이 막 흔드는 그 마음의 그 말에 막 요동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래서 로마서 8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로마서 8장 18절 여러분 찾아봅시다. 로마서 8장 18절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와요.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을까요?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리스도인은 이거 가지고 사는 거예요. 누구나 다 힘든 삶을 살잖아요. 누구나 다 평온하기도 하지만 일상에서 때로는 고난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고 억울함도 당해요. 뭐 여기서 말하는 진짜로 막 매맞고 갇히고 난동을 막 당하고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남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겪는 일이 글쎄요, 그렇게 많을까요? 매맞고 막 갇히고 이런 사람들 있어요? <laughs> 없어요. 근데 예수 믿으면 요즘 보세요 여러분, 곧 이런 시대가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해보지 않으셨어요? 이제 예수 믿는다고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말하고 다니는 것이 곧 많이 불편해지는 세상이 올 수도 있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8장 18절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은 고난이고 고통스럽지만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비하면, 장차 우리에게 임할 영광에 비하면 지금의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바울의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어서 보겠습니다. 다시 고린도서 6장 본문으로 넘어가서 6절부터 8절까지 보겠습니다. 6장 6절부터 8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이 되게 뭉클한 것 같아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해서 수많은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을 다 겪었지만 그것을 다 견디고 내가 수고롭고 괴로운 중에도 나는, 우리 사도들은 깨끗함과 오래 참고 자비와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과 욕됨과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습니다 라고 고백해요. 여기 영광과 욕됨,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이 무슨 말이냐면 사도로 사역하면서 사람들의 칭찬도 있고 사람들의 박수도 있고 격려도 있지만 또 때로는 이 시대 지금 사도 바울이 처한 환경처럼 거짓 사도들의 미혹과 유혹과 외부의 어떤 방해로 인해서 손가락질 받거나 방해받는 일들도 당연히 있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 예수 믿으면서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 너무 당연한 것이지만 이대로 세상에 나가보세요. 특별히 기독교를 너무 싫어하는 어떤 직장 동료가 있다거나 내 부모님이 있다거나 내 가족이 있다거나 하는 사람들과 같이 이런 명절의 종교적인 문제가 부딪히거나 할 때 영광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욕됨도 있고 아름다운 이름만 있는 게 아니라 악한 이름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도들이 그러했다고요. 여러분이 우리를 의심하고 미워하고 박해하고 그러는 와중에도 우리는 깨끗함과 오래 참고 거짓 없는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과 이런 것으로 계속 복음 전하기를, 여러분 사랑하기를 끊임없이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거짓 사도들의 미혹에 그들이 하는 말에 의심하지 말고, 우리를 의심하지 말고, 사도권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교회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심하지 말고 계속 우리 믿음으로 좀 나아갑시다. 이렇게 계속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8절 후반절부터 다시 볼까요? 여기 우리가 되게 잘 아는 성도의 노래라고 하는 찬양의 가사가 나오죠. 8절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부터 함께 읽을까요? 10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여러분, 이 8절부터 10절에 있는 이 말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말할 때 마음이 어떠했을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꾹꾹 눌러 담으면서 이야기하지 않았겠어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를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속이는 것 같은 자로 속이는 자 같이 보이지만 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우리는 참된 사람이고, 여러분이 우리를 사도라고 하면서 저렇게 무명해도 되나? 저렇게 건강하지 않아도 되나? 저렇게 별 볼 일 없어도 되나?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무명한 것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자 같으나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받는 자 같으나 죽임당하지 않고 근심하는 자, 늘 근심이 가득할 것 같은 사역 가운데서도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믿는 사람들은 좀 이런 배짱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나를 믿지 않는 당신은 나를 그렇게 본다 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실상 나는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함께 현실을 살아내지만 나는 이후에 예수님 계신 그 나라에 가서 예수님과 함께 누릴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사는 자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11절, 우리 오늘 읽었던 본문 다시 돌아오면 11절에 처음에 뭐라고 하냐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이여 이렇게 얘기해요. 특정하게 이 서신을 받는 사람을 명확하게 지정한단 말이에요. 콕 집어서 말해요. 마치 내가 대성아 <laughs> 하품해서 부른 건 아니었어. 하려고 했는데 너가 마침 세영아 이렇게. 청년들이여, 고린도 교회여, 성도들이여 이렇게 하지 않고 고린도 교인들이여 라고 이 서신을 받는 사람들을 특정하게 불렀다는 것은 이들을 향한 바울의 사랑이 얼마나 각별하고 특별했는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고린도 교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되게 찔리는 말씀이에요, 요거. 사도들의 마음이 좁아서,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우리 사도들의 마음이 완전히 좁아서, 혹은 우리가 좁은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거나 우리가 속이거나 빼앗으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고린도 교인 여러분들을 대한 것이 아니라 거짓 사도들의 미혹과 거짓말로 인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자신의 마음을 좁게 만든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우리는 여러분을 향해 이미 마음도 열었고 입도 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의 마음을 좁게 만들었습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스스로 좁아진 그 마음이 남을 향할 때 있어요. 이것처럼 고린도 교인들처럼 내 좁아진 마음이 저 사도들을 향할 때가 있다고요. 남을 향할 때가 내가 쟤 때문에 교회 나오기 싫은 거야. 내가 이런 것 때문에 나오기 싫은 거야. 내가 이것 때문에 예수 믿기가 진짜 힘든 거야. 또 혹은 스스로 좁아진 마음이 나를 향할 때가 있어요. 나 이런 죄를 짓고 교회 가도 되나? 나 이렇게 계속 시험에 붙지도 않고 이거 계속 수험생처럼 계속 이러고 있는데 나 너무 창피한데 이거 교회 가도 되나? 나 취직 못하고 지금 나이만 계속 뭐하고 1청년 땐 그래도 졌는데 2청년이 됐는데도 취직을 못하고 계속 계속 막 이력서 넣는데 막 떨어지는 거야. 막 본인은 얼마나 환장하겠어요 진짜. 근데 그럴 때 있잖아요. 아, 다른 애 나랑 동갑인 쟤는 막 직장 다니고 막 쟤 벌써 막 몇 년 됐고 막, 아, 나 이런 마음으로 교회 가도 되나? 그런 거 겪어봤죠 여러분. 다 동의하시지 않아요? 그렇게 스스로 좁아진 마음들, 물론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는 거예요. 스스로 좁아진 마음이 남을 향할 때도 있고 나를 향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미혹되고 그 말에 넘어가면 우리는 계속 휘청휘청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굉장히 굳건히 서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 13절 볼까요? 마지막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누구 대하듯이 했대요? 자녀 대하듯이. 내가 너희를 자녀에게 말하듯이 하노니 보답하는 심정으로, 보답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마음을 넓히십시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자녀 대하듯이 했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우리 부모님 생각해 봅시다. 우리를 어떻게 여겨요? 귀하게 여기잖아요. 안 귀하게 여겨요, 부모님이? <laughs> 귀하게 여긴다고요. 말은 막 해도 귀하게 여긴다고요. 내 자식이니까. 근데 우리가 자식이 늘 효도만 할 수는 없잖아요. 부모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하고 괴롭게 하더라도 우리 부모님 어떻게 해요? 용납하고 이해하고 사랑한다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직 어리니까. 아직 연약하니까. 아직은 부모님의 그늘 안에서 부모님의 보호를 받아야 되는 대상들이니까. 자식이 80이 되어도 부모님께는 그냥 아기인 거예요. 그런 말 들어봤죠. 네. 내가 내 자식이 있어도 부모님에게는 나는 아직 아이인 거예요. 내가 연약하고 아직은 어리니까. 그래서 부모님이 우리를 용납하고 이해하고 사랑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그렇게 대했다는 거예요. 복음이 막 휘청휘청하고 막 거기에 의심하고 사도권을 막 사도들이 사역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막 방해하고 불편하게 해도 여러분, 보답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좀 넓혀주세요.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아직 어리니까. 신앙이 어리다는 거예요. 아직은 연약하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들 많이 만나죠. 다 믿음이 어느 정도 수준에까지 올라가 있으면 너무 좋겠죠. 근데 그러면 또 네가 잘났네, 내가 <laughs> 잘났네 이런 얘기를 또 할 수 있잖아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오랫동안 같은 횟수에 만약에 교회를 다녔다고 쳐봐요. 물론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신앙이 완전히 좋거나 뭐 이제 다녔다고 해서 신앙이 어리거나 그런 것은 아니지만, 때로는 나보다 저 사람의 신앙의 연수가 굉장히 높은데 굉장히 오래되었어도, 또 때로는 어떤 사람의 신앙의 수준이 아이 같은 사람 만날 때 있잖아요. 또 평소에는 그렇지 않은데 어떤 사람이 계속 신앙의 어떤 어려움 중에 있어서 심신이 막 지쳐있을 때를 우리 만나기도 하잖아요. 내가 그럴 때도 있고. 그럼 우리 그런 형제 자매를 대할 때 어떻게 대합니까? 신앙생활 저렇게 오래 하면 뭐하냐? 신앙이 아직도 저 수준인데? 이렇게 대하면 될까요? 아니 예전에는 안 그래도 요즘에 왜 저래? 왜 신앙이 거꾸로 가는 거야? 라고 하면 될까요? 자녀를 대하듯이. <laughs> 우리에게 자녀는 없지만 사도 바울도 자녀는 없었어요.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자녀를 대하시는 것과 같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그렇게 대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같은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같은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형제자매가 되면 때로는 내가 위로하는 자가 되기도 하고 어쩔 때는 내가 위로받는 자가 되기도 하잖아요. 나는 늘 건강한 신앙을 유지할 수는 없잖아요. 어려움이 있을 때도 있고 아픔이 있을 때도 있고 내가 갑자기 신앙이 훅 성장할 때도 있고, 그러면 나와 똑같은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을 만날 때도 있고, 그러면 야, 신앙생활 저렇게 오래 하면 뭐하냐 이렇게 대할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호소한 마음과 같이 그렇게 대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마음의 넓이라는 제목이에요, 말씀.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내가 스스로 마음이 좁아진 것은 아닌가. 누군가를 대할 때, 내가 내 부모를 대할 때, 내 형제를 대할 때, 내 친구를 대할 때, 내 직장 동료를 대할 때, 내가 목회자를 대할 때, 저는 사역자로서 여러분을 대할 때 내가 내 스스로 마음이 좁아진 것은 아닌지, 혹은 오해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마음을 넓혀야 하는 거예요. 마음을 넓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래야 될까요? 저와 여러분이 한 공동체 안에서 즐겁고 기쁘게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건 내가 아직 어렸을 때, 내가 아직 신앙의 어린아이일 때 아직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고 위로도 필요하고 끌어줌도 필요한 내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일 때 사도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누군가가 나의 연약함을 참아주고 인내해주고 기다려주었던 누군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저는 혼자 나와서 혼자 믿음 생활하면서 혼자 잘 컸는데요. 그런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이름 부르면서 인사 한 번이라도, 자리 안내 한 번이라도, 음료 하나라도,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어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손 내밀었을 때 그 손 잡아주는 누군가가, 나는 이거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너무 답답하니까 이야기했는데 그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누군가가 있었을 때, 우리 청년들이 그런 거 하거든요. 막 동생들한테 밥 사주고 막 그런 거 잦아요. 밥을 안 얻어 먹어봤거나 <laughs> 안 사줘본 사람들은 이제부터 좀 해보세요. 근데 왜 그렇게 하느냐고 물으면 다들 뭐라고 하냐면, 내가 어렸을 때, 내가 아직 1청년일 때, 그보다 어렸을 때, 아직은 내가 신앙의 초보일 때 언니 오빠들이, 형 누나들이 나에게 밥을 사주고 집에 데려다주고 하는 수고로움을 했다는 거예요. 내 돈 나도 귀하잖아요. 내가 누구에게 밥을 사는 일, 음료를 사는 일, 그 밥과 음료는 돈만 나가는 게 아니에요. 시간도 써야 되고요. 마음도 쏟는 일이거든요. 누군가가 나에게 그렇게 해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청년부가 예배가 끝나고 마을 모임 하면 막 발을 막 동동 굴렀으면 좋겠어요. 막 우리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막 나 오늘 쟤랑 약속해가지고 밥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지금 홈플 막 지금 지금 제일 바쁜 시간인데 막 지금 빨리빨리 가야 되고 막 브레이크 타임 걸리기 직전이라서 지금 가서 밥 먹어야 되는데 막 이런 것 때문에 막 와가지고 막 제발 빨리 좀 보내주세요 이런 제가 공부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막 이런 걸로 집에 가는 거 물론 공부해야죠. 평일에 열심히 하세요. 주일에는 <laughs> 서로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이야기하고, 근데 그럴 만한 재정이 안 돼. 오세요. 그냥 목사님이나 저에게 오셔서 이야기해 주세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면서 우리가 한 공동체 안에 하나가 되어서 마음을 넓게 가짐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하는 것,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대하듯이 우리도 우리 서로를 대하고 사랑할 수 있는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긴 연휴 동안에 이제 우리 못 만났던 사람들 만날 거잖아요. 가족들 만나고 친척들 만나고 그동안 약속 못 지켰던 친구들도 만나고 아니면 혼자 쉼을 갖든 어쨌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이번 한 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서로 격려하고 참아주고 인내하고 이끌어주고 기다려주고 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